할렐루야. 아멘. 복되고 거룩한 주일 예배로 모인 여러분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아멘. 속사람을, 오늘 제목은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속사람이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정신을 똑바로 차려.
<laughs> 맞습니다. 정신을 똑바로 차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또 무엇이 필요할까요? 우리의 힘으로는 힘듭니다. 그러면 누구의 힘으로 우리가 도움을 받아야 할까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야지.
그렇죠? 기도해야죠. 기도하고 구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도와주세요. 기도하고 구하면서 하나님, 나의 속사람이, 우리들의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 사도가 에베소의 성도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대로 우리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스펄전 목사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변호사와 같이 변론할 능력은 없지만 기도는 할 수 있다. 우리 모두가 지도자가 될 수는 없지만 우리는 모두 기도자는 될 수 있다. 우리는 모두 말주변이 언변이 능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기도에는 능할 수 있다. 그렇죠? 나는 당신이 사람들보다는 하나님과 더 막힘없이 대화하는 모습을 보게 되기를 바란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도하는 것을 어렵게 생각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기도하자고 하면 조용히 자리에서 기도하는 것은 잘하십니다. 그런데 사람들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은 어려워합니다. 그런데 앉아서 기도하나 앞에 나와서 기도하나 동일한 것입니다. 기도는 모든 사람이 할 수 있는 아주 쉬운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내게 구하라고 하신 아주 쉬운 방법입니다. 예수님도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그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기도는 그냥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구하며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세요 호소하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작은 신음소리라도 하나님은 그 소리를 들으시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자녀들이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의 마음으로나 아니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을 찾기만 하면 되는데, 하나님 도와주세요 부르기만 하면 되는데, 구하기만 하면 되는데, 그런데 그것을 잘 못합니다. 너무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이 기도를 통해서 얻는 유익을 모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누리지 못한다는 그런 안타까운 사실입니다. 심지어 신앙생활을 잘하는 믿음의 사람들도 기도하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할까요? 왜 하나님만 바라보지 못할까요? 왜 믿음을 잘 지키다가 죄를 지을까요? 왜 잘 기도하다가 정말 중요할 때 기도하지 못하고 고집을 부리게 될까요? 왜 그럴까요? 그것을 가로막는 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군대를 강원도 철원에서 복무했습니다. 여름에 간 군대라서 정말 덥고 힘들었습니다. 아무리 물을 먹어도 갈증이 풀리지 않을 정도로 정말 <laughs> 힘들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것들 중에 하나가 경계 근무를 서는 겁니다. 2시간이나 3시간씩 돌아가면서 총을 들고 경계하는 것입니다. 누가 이 부대에 오고 들어오고 나가는 사람이 누군지 확인하고 허가받지 못한 사람은 들어오지 못하게 적군이 못 오도록 경계하는 것입니다. 이제 근무를 그렇게 나가면 딱 자세를 딱 총을 딱 들고, 그리고 누가 오면 총을 앞으로 하고 이제 딱 경계를 하는 것입니다. 움직이지 말아야 합니다. 딱 못 움직이게 딱 한 자리 딱 서서 눈만 좌우로 딱 굴려가면서 2시간을 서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때 높은 사람들이 한 번씩 순찰을 나옵니다. 높은, 어쩔 때는 대령이 나오기도 하고 어떨 때는 장군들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 높은 사람들이 나올 때가 정말 긴장됩니다. 잘못해서 똑바로 근무를 서지 못하면 그것을 높은 사람이, 정말 높은 사람이 왔을 때 그것을 딱 발각되면 정말 온 부대가 뒤집힐 정도로 큰일이 납니다. 땀 군기교육 때나 아주 무거운 그런 군장을 메고 하루 종일 땀을 뻘뻘 흘리면서 혼쭐도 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경계근무를 아주 잘 서고 그런 높은 장군님이 찾아왔을 때 똑바로 경계 근무를 서면서 딱 한 것을 보여주면은 잘했다 칭찬도 받고 휴가도 나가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경계 근무를 철저히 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경계하는 사람이 잘 살펴보는 임무를 다하지 못하면 그 부대는 적들에게 침입을 당하고 전쟁에 지게 됩니다. 근무 중에 잠시 잠이 들거나 앞을 보아야 할 시선이 다른 곳을 보고 있다면 그 근무는, 그 경계는 실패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경계하는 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요구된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간혹 실수하고 잘못하고 죄에 빠지게 되는 것이 바로 이 경계를 못하기 때문입니다. 결코 그들이 악하고 어리석기 때문이 아니라 경계를 잘 서다가도 잠시 한눈을 팔고 방심하기 때문에 죄와 허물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도 죄와 허물을 경계하며 세상의 온갖 유혹에 흔들리지 않도록 마음을 지키고 오직 주님만 믿고 바라보아야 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세상의 유혹을 주의하는 영적인 긴장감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사람이 항상 긴장하고 있을 수 없습니다. 간혹 실수하기도 합니다. 완벽하지 않은 사람인지라 영적인 긴장감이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가 그렇습니까? 우리가 교회로 모여서 이렇게 은혜로운 예배를 드리고 기쁨의 교제를 나누고 함께 기도하고 기뻐한 후에라도 우리가 방심하는 순간 정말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에게 달려드는 것입니다. 새벽부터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오늘 하루 너무 은혜가 넘치는 날이야 하면서 막 기뻐하다가도 이제 집에 방에 들어가서 이제 좀 쉬어야지 하면서 TV를 켜고 막 자기가 보고 싶은 것들을 보다 보면은 <coughs> 마음을 놓고 방심하는 순간 유혹이 우리들에게 찾아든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유혹이 찾아올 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저것이 유혹인 줄 알고 있어. 나는 결코 저 유혹에 넘어가지 않을 거야. 나는 이길 수 있어 하고 방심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방심하고 유혹이 딱 경계선을 넘어오는데도 난 알고 있어. 나는 괜찮아. 난 저것을 이길 수 있어. 그냥 내버려 둔다면 순식간에 그 유혹하는 것이 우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우리 눈을 가려버리고 유혹이 욕심을 부르고 죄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욕심을 부르는 정욕과 그로 인한 죄와 허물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을 순식간에 가려버리고 그것을 우리가 알면서도 그냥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방심하면, 우리가 마음을 놓으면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이러한 크고 작은 유혹과 미혹에 넘어갔다가 힘들어하는 경험이 다들 있지 않습니까? 저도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럴 때 우리는 더욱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와 허물을 깨닫고 그것을 진심으로 회개하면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계속해서 그 은혜 안에 있기를 기도하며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잘 되지 않습니다. 성경에는 이러한 경험을 가진 믿음의 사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누굴까요? 유혹에 빠졌다가 일어난 사람, 다윗입니다. 다윗이 큰 유혹을 당했던 사람입니다. 다윗은 누구보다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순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항상 함께 하셔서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용사였습니다. 특히 찬양하는 그런 은사가 있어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수금을 타고 노래할 때, 찬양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는 그런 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 찬양을 들을 때 사울을 괴롭게 하던 악신이 떠났다고 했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정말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다윗도 방심하여서 미혹에 빠져 죄를 짓고 넘어질 때가 있었습니다. 사무엘하 11장 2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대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coughs> 다윗은 옥상에서 다른 집에 여인이 목욕하는 것을 보고 미혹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미혹하는 것이 다윗의 마음에 들어가자 걷잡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밧세바가 자신의 충실한 부하장수인 우리아의 아내라는 사실을 듣고 알게 되었으면서도 다윗은 그만 미혹하는 그것이 마음에 들어오자 죄를 짓고 만 것입니다. 그런데 죄를 짓고 난 이후의 일이 더 중요합니다. 빨리 자신의 죄와 허물을 깨달아 알고 죄에서 돌이켜서 회개하고 용서를 구해야 하지만 오히려 다윗은 점점 죄의 깊은 곳으로 끌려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죄를 숨기기 위해서 결국 우리아를 죽이는 정말 그런 범죄의 끝판을 보여줍니다. 너무 악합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보시기에 악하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다윗이 이렇게 흉악한 죄를 짓게 되었습니까? 그 마음에 미혹하는 것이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방심하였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항상 전쟁터에서 앞장서서 적군을 물리치며 어려움 속에 항상 그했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계속해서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항상 동행하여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뻐하며 찬양하기를 즐거워했습니다. 그런데 왕이 되고 많은 전투에서 전쟁에서 이기고 이제 평안하게 있었을 때 군대가 많아지고 모든 전쟁에서 이기기를 거듭하자 이제 자신은 왕궁에 남아서 평안하게 가게 됩니다. 군대만 전쟁터에 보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하게 왕궁에 있으면서 저녁에 침상에 누웠다가 일어나 왕궁의 옥상에서 올라가서 이곳저곳을 보다가 결국 다윗의 시선을 빼앗깁니다. 마음을 빼앗깁니다. 미혹에 이끌려서 죄를 짓게 된 것입니다. 은혜가 충만할 때 나는 괜찮겠지 하면서 방심하다가 이렇게 넘어진 것입니다. 미혹하는 것들에 대한 경계를 실패했기 때문에 다윗은 죄에게 끌려서 들어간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우리들의 시선을 가로막고 우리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가는 것을 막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고 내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께 구하려고 할 때마다 그것을 하지 못하도록 막는 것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세상에 악한 것들이 우리를 가로막고 힘들게 하더라도 그 무엇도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에서 결코 끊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무엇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인 에베소서 3장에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기도하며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커다란 비밀을 알리셨으니 곧 유대인과 이방인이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이 복음을 전파하도록 나를 부르셨습니다. 이런 이유로 나는 여러분의 속사람이 성령을 통해서 강건하게 되어 영적으로 더욱더 성숙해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고 하나님의 충만하신 그 충만으로 채워지기를 기도합니다. 바울은 그렇게 기도하며 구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을 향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성도들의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하게 되어서 영적으로 성숙해지기를 기도합니다. 둘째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기를 기도합니다. 셋째는 성도들이 사랑으로 굳게 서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넷째도 그 사랑이 성도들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에까지 이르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성도들 가운데서 충만케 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계속해서 성도들 가운데서 충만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도 바울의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저와 여러분의 속사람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되라는 말씀입니다. 비록 아직은 우리는 아직 연약합니다. 그렇죠? 우리 믿음은 아직 연약합니다. 아직은 믿음이 연약하여서 쉽게 넘어지고 쉽게 미혹당하고 쉽게 죄를 짓지만 성령께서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너희 속사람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너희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신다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우리들 또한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을 그리스도의 완전에까지 이르게 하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구원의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이미 확정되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를 믿는 순간 그리스도의 완전에까지 자라게 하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확정되어진 것뿐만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이것을 친히 보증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예수 그 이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하시는 능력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게 하심으로 이미 우리에게도 주신 이 강건하게 하시는 능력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그런 약함 가운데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하게 된다는 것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떠한 것인지, 십자가의 사랑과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지 알고 그 놀라운 사랑을, 그 사실을 믿는 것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약속에 이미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을에는 함평천지에 가장 좋은 산이 있습니다. 무슨 산입니까? 분유산입니다. 분유산. 근데 저는 분유산이 좋다는 말만 들었습니다. 아직 저 산에 올라가 보지 못해서 말로만 들었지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얼마나 사람들이 자랑하는 것을 많이 들었습니다. 차나무가 전국에서 제일 좋다고 합니다. 얼마나 좋은 산나물도 있고 그 약초들도 있고 산이 아름답고 예쁜지 멋진지. 근데 이 아래에서 보는 산과 저 산에 들어가서 산 위에서 보는 산은 또 다릅니다. 우리가 크고 좋은 그런 산을 멀리서 바라보기만 한다면, 아, 저 산 참 멋지게 생겼네 하고 그냥 말로만 하고 그냥 끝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산에 가서 직접 그 산을 오르다 보면 멀리서 보지 못한 것을 보고 알게 됩니다. 직접 올라가 봐야 하지만 온갖 이야기가 전해지는 멋진 바위도 보게 되고 골짜기도 보게 되고 계곡과 폭포가 있는 것을 보게 되고 곳곳에 숨어 있는 것을 직접 보고 생생하게 경험하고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숨겨진 것을 보고 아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도 그렇습니다.
성령께서 알게 하지 않으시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합니다. 성령께서 믿게 하지 않으시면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능력 주시지 않으면 우리 속사람도 능력으로 강건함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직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구하여서 우리 속사람이 강건하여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면 반드시 성령께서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 것까지도 우리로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인간의 지식으로는 도저히 측량할 수 없는 정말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우리 시온의 성도 여러분, 항상 기도에 힘써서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을 깨닫고 성령의 능력으로 그리스도의 완전에 이르기까지 여러분의 믿음이 자라가기를, 여러분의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